뉴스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북한에서 지금 현재 규모 오 점 육의 지진이 발생했는데 이게 지금 자연 지진인지 인공 지진인지 여부는 파악되지 않았는데 어, 지금 합동참모본부에 의하면 북한 풍계리에서 규모 오 점 육의 인공 지진파가 감지됐다는 소식이 들어와 있습니다.
네. 조금 전 들어온 소식입니다. 어, 오후 열두 시 사십 분쯤 북한 풍계리에서 규모 오 점 육의 인공지진이 감지됐다는 소식이 들어와 있습니다. 일단 진앙 깊이는 십 킬로미터 정도로 추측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. 현재까지는 전해지고 있는 소식은 인공지진으로, 어, 가능성이 높다는 소식으로 들어와 있는데요. 이번 지진이 북한의 육 차 핵실험으로 인한 것일지는 조금 더 좀 상황을 지켜봐야 하는 상황입니다.
네, 지난 이십육 일과 이십구 일에 북한이 미사일 도발을 했는데 만약에 이번이 육 차 핵실험으로 밝혀진다면 지난해 작년 구월 구일 정권 수립일을 맞춰서 핵, 감행한 오 차 핵실험 이후에 여섯 번째 핵실험을 감행한 것으로 보입니다. 어, 북한의 김정은 노동당 위원장이 핵무기 연구소를 시찰하고 아이씨비엠에 장착할 수소탄을 제작했다 이렇게 봤다고, 어, 봤다는 소식도 저희가 전해드렸는데 사 차 핵실험 당시에 수소탄을 실험했다고 주장했습니다. 그렇다면 이번에는 어, 폭발 규모를 키우는 실험을 했을 가능성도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.
네. 다시 한번 전해드리겠습니다. 미국 지질조사국에서 오늘 오전 열 시 삼십 분쯤 북한에서 규모 오 점 일의 지진이 발생했다고 발표를 했습니다. 발생지는 그 승지백암에서 동북쪽 십구 킬로미터 떨어진 곳으로 알려지고 있고요. 진앙 깊이는 지표면에서 십 킬로미터 정도로 알려지고 있습니다. 오늘 조선중앙통신이 보도한 내용을 보면 핵무기